그 어느 때보다 기다렸던 경기 전반전 시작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정말 고대했던 경기이기 때문에 이 휘슬 소리가 저를 너무 설레게 하네요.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공 잡는 펠리피 안데르송. 빠른 발을 갖고 있는 카카. 좋은 선택입니다. 골키퍼가 공을 그냥 손쉽게 잡아버리는군요. 자, 테오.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벗어납니다. 터치아웃이에요.
네, 스로인이죠.
왈라시. 안데르송. 포스트 맞고 다시 필드로 떨어집니다. 잘 지켜냈습니다. 왈라시. 역사상 최고의 축구 선수 펠레. 움직이는 카푸. 공을 넘겨받는 레이카르트. 리턴 굴리트에게 돌려줍니다.
아, 좋은 선택입니다.
말디니의 태클 시도. 안데르송. 티아고. 자, 찬스입니다.
자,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자, 테오. 안데르송. 테오. 자, 이 팀이 날개를 펼쳤습니다. 카푸 동료를 바라봅니다. 패스를 받는 레이카르트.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안드레 하말류. 펠레 움직입니다. 태클로 말디니가 멋지게 공 따냈습니다. 지코.
반데르송. 카푸를 거쳐갑니다. 공 잡는 펠리피 안데르송. 공 잡는 레이카르트.
자, 연결되나요?
티아고!
네, 바로 이거죠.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
꽂아 넣습니다. 머리로 골망을 흔듭니다.
아, 정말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았죠. 자, 저 타이밍에서 저렇게 머리에 맞추면 키퍼는 손쓸 도리가 없거든요. 멋진 헤딩골입니다.
티아고. 골키퍼 지금 출발 좋았죠? 잘 처리합니다. 볼터치하는 세징야. 마치 아구에로 같은 움직임을 보여줄 때가 있는 세징야인데요.
그렇습니다. 정말 역습에 또 특화된 돌파력과 오른발 한 방이 있죠.
네. 세징야의 선택 어떤 쪽일까요? 마치 아구에로 같은 움직임을 보여줄 때가 있는 세징야인데요.
그렇습니다. 정말 역습에 또 특화된 돌파력과 오른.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이제 후반전에 접어들겠습니다. 저희가 전반 분석을 해드렸는데 후반전이 저희 예측대로 갈지 궁금한데요.
그렇습니다. 정말 뭐 후반전 양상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일단 조금 더 팬들을 위해서 화끈한 후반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패스 좋네요. 굴리트 줄만한 곳을 찾고 있습니다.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왈라시 다시 넘겨줍니다. 움직이는 카카. 움직이는 카푸. 좋은 공격 기회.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테오의 볼터치. 세징야죠. 문 앞으로 연결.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세징야. 마치 아구에로 같은 움직임을 보여줄 때가 있는 세징야인데요.
그렇습니다. 정말 역습에 또.
굴리트입니다. 슛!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유지를 합니다.
티아고! 살짝 머리로 돌리려고 했는데 옆쪽으로 나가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죠. 지금 타이밍은 나쁘지 않았습니다만 방향이 조금 틀어졌죠?
측면 자원들을 좀 활용해 보는데요. 공 연결합니다. 열렸죠? 슛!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골! 상대팀의 빠른 역습에 결국 한 골 실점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수비진들이 미처 준비하기도 전에 상대팀의 빠른 타이밍에 이 날카로운 역습에 당했습니다.
말디니의 볼터치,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테오, 세징야. 이 선수 오늘 패스 정확도 매우 높습니다. 역사상 최고의 멀티플레이어 루드 굴릿. 카카 한 방 있는데요. 펠레의 볼터치. 아, 와이드 포지션에선 이런 태클이 필요하죠. 안데르송, 레이카르트, 카푸 동료를 바라봅니다. 공 잡는 세징야. 키퍼 멋진 다이빙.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자, 이제 올려야죠.
레이카르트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야, 어떻게 튀어나온 볼이 또 슈팅하기 딱 좋게 떨어졌습니다.
현재 스코어 2대1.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찬스죠. 프랑크 레이카르트, 지코. 아, 센스 있게 태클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Good 태클이죠.
이제 경기는 2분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카푸. 허리에서 이렇게 끊어내면 공격 전개하기가 좋죠. 카카 동료를 이용합니다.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펠레 들어갔어요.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경기 막판 균형추를 맞춥니다.
아, 대단합니다. 선수들 정신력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기적 같은 동점골이 터집니다.
네, 정말.
전후반 90분은 접전이었고 여전히 동점입니다. 이제 연장전으로 돌입하겠습니다. 프레데터 굴리트. 자, 안데르송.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세징야! 기가 막힌 골입니다. 구석으로 찔러 넣었습니다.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평소와 다를 바가 없군요.
그렇습니다. 언제나 보여주던 깔끔한 마무리 오늘도 성공시켰습니다.
자, 이제 펠레 스코어인데요. 다시 시작됩니다. 감독의 전술을 잘 이해하는 수비수 말디니. 주심 반칙 선언합니다. 프리킥. 호제르 이바니에스. 허리케인 레이카르트. 좋은 패스입니다. 아, 연결 좋은데요.
아, 오늘 상당히 팀 조직력도 좋고요. 선수들 움직임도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패스미스가 거의 없죠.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아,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키퍼의 이런 선방, 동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죠.
자, 좋은 상황이에요.
아, 잘 만들면 됩니다.
이제 쉬는 시간 없이 진영 연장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이제 15분 남았습니다. 측면으로 공 주면서 경기장을 넓게 활용하는군요. 루드 굴리트 공 잡습니다. 자, 안데르송, 호제리우. 아, 이 팀 홈팬들 대단하네요. 열정적인 응원을 계속 보내주고 계신데 경기가 뒤집히면 정말 난리가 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지금 이 응원에는 선수들 격려의 의미도 있지만 약간의 분노의 표출도 있거든요.
그런가요?
네, 선수들 긴장해야 됩니다.
살짝 뛰었습니다만 낮았습니다. 실패입니다.
살짝 찍어 올리면서 창의적인 패스 시도 좋았습니다.
자, 수비진이 흐트러져 있습니다.
자, 침착하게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레이카르트의 태클입니다. 티아고.
연장 후반전 이제 3분 남았습니다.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